서울 휴먼타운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뉴타운 개발로 인한 부작용이 속출하면서 서울시가 그 대안으로 내놓은 첫 번째 정책이었습니다. 저층 주거지역에 기반시설을 만들고 골목 커뮤니티를 접목한 신개념 주거지라는 설명이었는데요. 휴먼타운이 조성되고 7년여, 새로운 주거문화 시범지역이라는 휴먼타운의 문제점은 없는지 집중취재 왓이슈에서 짚어봅니다. 마포구 연남동 239-1번지 일대입니다. 지난 2013년 서울시가 휴먼타운으로 만든 곳입니다. 아파트의 장점을 다세대 다가구 밀집 지역에 접목해 쾌적한 저층 주거지를 만들겠다는 계획이 있었던 곳으로, 동네는 가로공원 정비와 CCTV 설치, 전선 지중화 등 일부 환경 개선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다른 주거지역과 비교해보면 쾌적하다고 생각되는 곳, 하지만 휴먼타운 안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속사정은 보이는 곳과 다릅니다. 휴먼타운으로 인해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 바로 규제 때문입니다. 지난 2011년 10월 일대가 휴먼타운으로 지정되면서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됐습니다. 때문에 지역 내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이 정해져 버렸습니다. 건물을 신축할 때나 리모델링할 때도 층별 허용 용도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 같은 동네인데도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휴먼타운 지역에는 술집 등 일반 음식점이 들어올 수 없고 커피숍과 세탁소, 병원 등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물도 1층만 상가가 허용되는 등 층별 규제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1층만 근생이 들어가고 2층부터는 주택, 이 지역은 1, 2층까지 근생이 들어가고 3층부터는 주택, 그런 규제들이 다 있잖아요. 그게 가장 큰 제약이에요.
주민들 입장에서는 내 땅에 마음대로 건물을 짓거나 리모델링을 하는 것도, 내 건물을 마음대로 세주는 것도 어려운 셈. 신개념 저층 주거지라는 휴먼타운의 취지는 사유재산권 침해라는 부분과 충돌한 겁니다.
집을 팔아도 휴먼타운 때문에 싸고, 휴먼타운 때문에 집을 지어도 뛰는 게 많고,
규제가 많아요.
상가를 내도 다 규제가 많아.
그렇다면 이렇게 규제가 많은 휴먼타운을 주민들은 왜 했을까? 당시 휴먼타운은 주민 2분의 1 이상이 동의해 시행됐는데 서울시는 150억 원의 예산 투입을 약속했다고 주민들은 말했습니다.
제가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건축물 용도에
주민들로선 150억 원이라는 막대한 돈이 투입된다는데 반대할 이유가 없었고, 살기 좋은 마을을 기대하며 150억 원의 예산 투입과 각종 규제를 맞바꾼 겁니다.
저는 크게 했잖아요. 야, 저거나. 어디 부끄럽아요? 어느 마을 같아요. 그 집 아파트 할 필요 없다. 저게 얼마나 좋으냐, 이게. 그게. 그래서 다 주민들이 찬성 찬성했죠. 150억인가 160억 정도 산다 했어요.
하지만 사업이 본격화된 시점에 서울시장이 바뀌었고 투자심사에서는 사업성 문제로 예산이 삭감됐다고 주민들은 설명했습니다. 결국 사업비는 150억 원에서 5, 60억 원으로 절반이 훨씬 넘게 깎였습니다. 규제는 적용됐는데 약속했던 만큼 예산 투입이 안 됐다는 것. 휴먼타운 사업도 반쪽짜리에 그친 겁니다.
아니 몰랐어. 뭐 리모델링 하다 보니까 너무 집도 아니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그럼 처음에 그 정도의 교감도 없었던 거예요, 서울시랑?
없었죠. 맨날 160에 110 한다고 해서 하고 실제는 50억인가밖에 안 들어왔어요.
휴먼타운은 또 다른 주민 간 갈등도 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커뮤니티 센터로 불거진 문제. 당시 서울시는 예산 대부분을 커뮤니티 센터를 짓는 데 사용했습니다. 일종의 마을 편의시설로 관내 개입 없이 주민들끼리 운영위원회를 만들어 자율적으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연남동 커뮤니티 센터는 각 층마다 사용 용도와 주체가 나뉘어 있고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휴먼타운 운영위원회의 활동, 그리고 커뮤니티 센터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두고도 동네에서는 적잖은 불신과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운영위원회 모임을 나가라고 하고 모임을 못 나가는 거예요. 융화가 잘 되면 모르겠는데 융화가 사실 좀 안 되는 상황이에요. 너무 안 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관여를 안 할 수도 없고요. 관여를 하지 않으면 갈등이 끝나지도 않고.
실제로 같은 시기에 조성된 또 다른 휴먼타운인 서대문구 북가좌동은 휴먼타운 운영위원회조차 없습니다. 당시 지어진 커뮤니티 센터는 청소년 상담센터가 입주해 있는 등 구청에서 각 과별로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별도로 따로 지금 뭐 조직돼갖고 뭐 운영이 활성화되어 있다 이렇게는 할 수 없고, 그 센터가 지금 주민자치가 잘 안 만들어지니까 복지과에서도 사용을 하고.
상황이 이런데도 서울시는 휴먼타운에 대한 별다른 계획이 없습니다. 규제로 인한 불만과 주민 갈등이 큰 건 알지만 서울시가 나서서 할 일이 아니고 마포구가 정책을 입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정책이 입안되더라도 서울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가 결정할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에 대해서도 어떻게 하겠다 등의 말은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 입장이 뭐냐, 그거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검토된 게 없죠.
결국 들끓는 주민 민원의 마포구는 휴먼타운 지역의 규제를 일부 완화하는 지구단위 계획 재수립에 착수한 상태. 하지만 규제 완화가 주거 환경을 악화시킬 수도 있는 만큼 휴먼타운 본래의 취지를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어 이 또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제 휴먼타운이라는 그런 취지하고 지금 주민들이 요구하는 그거하고 이제 딜레마인데, 그래도 저희들은 지금 많이 풀려가고.
이제 휴먼타운 주민들은 규제를 풀 것이냐 말 것이냐를 두고 또다시 각자의 진영을 만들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삐걱댄 휴먼타운이 결국 현재의 모습까지 온 겁니다. 사업을 추진했던 서울시가 처음부터 주민들과의 약속을 잘 지켰더라면 장밋빛 청사진만 제시할 게 아니라 명확한 대안과 보완책도 제시하면서 주민들과 공감했으면 어땠을까? 무엇보다 단체장이 바뀌었어도 사업을 연속성 있게 끌고 갔다면 지금과 같은 큰 혼란은 없었을 겁니다. 뉴타운 대안이라며 야심차게 시작했지만 휴먼은 없고 갈등만 남아버린 휴먼타운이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집중 취재 왓이슈입니다.